안녕하세요. 주식 투자를 너무나 사랑하는 스물네 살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저에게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던 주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국내 코스피 시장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 거래대금도 항상 백 위에서 꾸준히 놀고 있는 녀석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부터 두산에너빌리티를 알게 되어 꾸준히 보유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계엄이 터지고 이천이십오 년 초에는 탄핵과 트럼프의 관세까지 여러 번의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저는 그때마다 기회라 생각하며 행복하게 주식을 담았습니다. 아직 사회초년생이기도 하고 보유하고 있는 다른 종목들도 있어서 현금 비중이 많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가 처음 알게 된 가격 이만 사천 원대보다 두 배 이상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에 투자를 했습니다. 한 달 만에 이만 삼천 원대에서 사만 천 원까지 상승했는데요. 오월은 두산에너빌리티 한 종목으로 단타를 진행했고요. 보시는 수익률은 평균 수익률입니다. 아직 나머지 현금도 보유 중이라서 합치면 대략 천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입니다. 영상에서 수익률은 낮은데 수익은 커서 시드를 어느 정도 가지고 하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약 사천오백만 원 정도의 시드로 투자했습니다. 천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라고 한다면 대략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금수저도 부자도 아닙니다. 저는 그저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스물네 살입니다. 저는 탄핵 심판 시점에 청년 도약 계좌를 해지하고 그 돈으로 평단을 낮추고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하여 물타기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월에 보유한 두산에너빌리티 평단이네요. 주식노트에 작성한 건데 이때 평단을 그대로 들고 갔다면 수익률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단타하지 말고 계속 보유하고 있었어야 했나 싶습니다. 저작권 이슈로 노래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심정은 좋지만 기쁘지만 행복하지만 뭐지 싶기도 하고 조정이 언제쯤 나오려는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도 잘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와 청년 도약계좌 해지한 썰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은 사랑, 좋아요는 복리효과입니다. 저의 재테크 이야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